아, 개짜증나. 아, 아까 튕겨가지고, 이씨. 아까 찍었던 거 다 날라간 거 같은데, 이씨. 야, 이거 설마 없어졌냐? 있어! 야, 다행이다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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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내가 너무 화를 내가지고 방송이 튕긴 것 같아. 아니야, 괜찮아, 여러분들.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. 이제 좋은 게 나올 거야. 이제 진짜 액땜했다. 진짜로 액땜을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갑니다. 이제부터 본편이지. 가는 거야. 가는 거야. 갔다. 좋은 곳으로 갔구나. 갔다! 꺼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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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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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! 얘 뭐야? 오. 아수라. 별로? 오. 삼천왕 쓰레기? 오. 100만 받았으니 돼. 야, 한 번 더 해! 야, 오늘 3번 뽑았다. 느낌 좋아. 느낌 좋아! 안 좋아! 안 좋아! 안 좋아! 안 좋아! 안 좋아! 안 좋아! 야이씨, 오늘, 아니, 왜! 한정판이 애들! 하나도 안 나와! 한정판 나오라고. 한정판. 한정판! 어! 와, 연속 2번 나왔어! 가네샤, 이씨! 깜짝 놀랐네, 씨. 야, 뭔가 풀린 거 같지 않냐? 야, 딱, 한 번만 더 하자. 진짜 오늘 딱 여기까지! 진짜 딱 여기까지! 오케이? 더 이상은 안 돼. 오늘 치킨 6일치 끊어놨다. 간다! 간다! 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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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야. 뭐야, 얘. 오. 근데 느낌상 여자 캐릭터면 다 좋은 애 아니야? 개 좋은 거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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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개 좋아? 오케이. 개사기래, 개사기. 느낌 한 번 더 가자. 가자! 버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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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러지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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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 애 나왔어! 너무 좋아! 피카츄다! 방거의 정령 피카츄! 나 여러분들 이제 나머지 통조림으로는 XP를 삽시다. XP 100만. 깔끔하게 하자. 딱 깔끔하게 하자. 가자! 돌려 돌려! 돌림판! 씨발 씨발.
고양이 댄스! 빰빰빰빰빰빰빰. 아, 얘 보면 기분 좋아져. 괜찮아. 내가 유일하게 반기는 슈퍼 레어야. 아, 기분 좋아져. 기분 좋아져. 아이씨, 나 우울해지게 하는 애들만 나오네 또. 아, 진짜, 아이, 진짜. 에이, 마지막인데 진짜 냥코대전쟁이 하나만 주세요. 하나만 주세요. 아, 진짜 하나만 주세요. 에이, 진짜. 야, 설마 이게 끝 아니지? 에이, 에이, 진짜. 어, 진짜 나왔어. 아, 진짜 있네. A를 좋아하시는구나. 고양이 아이스 나왔다. 오케이. 마지막 딱 나오는 거 보소. XP 잘 샀다. 냥코도감 가가지고 얻은 걸 쫙 보자고요. 얼음세계로부터 내려온 소녀에게 마음을 뺏겨버린 냥코. 아수라 전설의 무구, 아수라감의 저주로 압도적인 초파기력을 쏘신 뭐 검은적. 뭐야? 검은적과 에일리언에게만 공격할 수 있대. 뭐야 이거는! 긍지 높은 사랑과 미와 성을 관장하는 여신. 응, 아니야. 아니 얘 근데 뭐 개사기라고 했었나? 근데 얘 지금 나한테 내가 이걸 지금 써가지고 뭐가 좋아? 에일리언인데 어차피 사거리가 제일 길다고? 나도 좀 길어. 우주에서 온 번개의 정령, 내려선 별의 번개. 아, 다 에일리언이야 이씨. 에일리언 충새끼. 그럼 나 이제 이거 뭘로 바꿀까? 뭐 여기서 3장 다리를 깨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있으면 여기서 3장 그렇게 많이 현질했는데 못 깨요 형? 못 깨는 게 아니야! 안 깨는 거야! 너희들이 나랑 같이 성장하면서 천천히 그런 성장해가는 모습 보고 싶어하는 거 아닐까? 내가 집에서 노가다 하고 싶어도 노가다 안 하는 거라고. 알았어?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냥코북 2진하고 1진 넣고 잘하면 돼요. 개자식들 정말 간단하구나. 카이 일단 깨자. 아, 돈 갈린다! 아, 돈이 갈려! 나 이해 안 가는데 3장 달 깬데 왜 돈 씀? 제가 개 쌉고수여서요. 일단 깨보자. 이 상태로 해보자. 근데 왜 올슈레 3개 넣었어 나 지금. 기다려봐. 잠깐만. 쟤 안 죽네 한 번에. 아니 저기요. 이거. 죽었다. 오, 저번보다 편해. 벽만 소환하라고? 벽만? 가서 이제 벽만 소환한다. 그래서 카이 소환하고. 뭐야 이거?
이제 나올 텐데, 나올 텐데? 아니, 안 쉬워. 이제 내 거 밀린다고. 나온다. 될 것 같아. 오, 뭔가 밀린다, 밀린다. 막 소환해, 소환해, 소환해. 아, 뭐야. 뒤졌다. 카이 한 번 더 와. 카이 한 번 더 와. 괜찮아, 괜찮아. 야, 밀린다, 밀린다. 어떡해. 망한 것 같은데. 망했다. 망했다. 잠깐만, 벽만 계속 소환할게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뒤졌네. 야, 야, 조금만 때려봐, 조금만. <laughs> 한 방에 죽었어. 잠깐만. 야, 26%야! 깰 수 있어. 응, 수고하세요. 뒤졌어, 너. 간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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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설마! 에이! 에이! 아! 어? 한 번 더 해! 얼마 안 남았어! 아, 신 쓰는 거보다 이미 이게 나아. 그냥 신 쓰면 90개라고. 돈 아껴야 돼. 밀어. 오케이! 깼다. 버러지 같은 녀석들! 드디어 깼다! 아, 돈 아껴서 겨우겨우 깼네. 어휴. 통조림 90개 쓸 뻔 60개로 깼다. 이 정도면은 잘했구만. 아, 나 진짜 재능 있나봐. 이 정도면 솔직히 재능 있어. 이게 노력과 재능으로 만들어진 저희 게임 실력입니다. 알고 계세요. 이 세상에 노력만 있으면은 못할 게 없어요. 노력하세요. 그리고 노력과 재능으로 돈을 만들 수 있죠. 전 돈이 있습니다. 오케이! 깼어. <laughs> 이렇게 하여 세계는 냥코 군단에 의해 완전히 제압되었다. 냥코 군단의 냥코 군단 맨날 이메 파토리야 이 버러지 같은. 뚜뚜뚜. 아, 좋아. 그러면은 난 이제 세계편 다 깬 건가? 오케이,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가 일단 냥코대전쟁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숙제 하나 해오겠습니다. 다음 편까지 최고급 보물 1, 2, 3편 다 모아오겠습니다. 다! 그럼 어떻게 모아오느냐? 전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. 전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. 뭐야 이거? 이딴 것도 파네 이 새끼들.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통조림 4,000개? 뭐야 씨. 사야지.
4,000개를 준다고? 이건 너무 너무 많인데? 이건 안 살 수가 없는데 진짜? 에이 정말. 딱 여기까지만. 오, 개사기. 휴. 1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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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깜짝 놀랐네. 깜짝 놀랐네. <laughs> 1분 남았어. 저건 사야 돼. 어이씨. 안해. 버러지 같은 게임. 영상 여기까지. 끝.